오, 여자분일 줄 알았는데 어서 오세요.
자, 잠깐 급, 급 인사를 한번. 야,
예!
이게 생방송의 또 묘미가 되죠.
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일로 오세요.
야, <laughs> 네?
예. 의자가 왜 필요해?
아니, 잠깐, 잠깐, 잠깐. 그래도 <laughs> 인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인사.
여기 무릎 무릎에 <laughs> 귀하셔서.
네, 반갑습니다. 어, 사천에서 방금 전에 올라온 천석호라고 합니다.
사천이요?
네.
야, 사천이면 이거 오늘 잘못 정했지.
와, 사천.
사천 짜장.
아, 그 사천하고 틀려요.
아, <laughs> 그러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나 걸려요? 사천에서.
여기 네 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네 시간 만을, 와.
아침 일찍 아침밥을 먹고.
솔직히 이것 때문에 온 건 아니죠.
아, 네.
다른 일 겸사겸사해서.
근데 팬이니까 온 거죠.
어. 아, 선경 씨 팬이에요?
어, 야, 이야.
네. 아니에요. 저는 가수 다 팬이에요.
어.
카사노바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자,
누가, 누가 어서 나 좀 말려줘요.
저, 저, 좋아, 좋아.
그녀 때문에 정신을 차릴 수 없어.
서, 주, 주, 주.
멀리 바라만 봐도 한눈에 쏙 들어오는 너.
좋아.
오늘 하루만 같이 있어줘. 오오오 사랑해 사랑해 결국 고백했지만 그녀 한마디 애인 있어요. 애인 있어요?
없어요.
오늘 광이야 나오수 체념하고 돌아가자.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 헤이! 어?
에야. 역시 음식은 음악과 함께 있어야 돼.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laughs>
말도 안 하죠. 쏙! 누가, 누가 어서 나 좀 말려줘요. 그녀 때문에 정신을 차릴 수 없어.
왜 아니요?
<laughs> 멀리 바라만 봐도 한눈에 쏙 들어오는 너. 오늘 하루만 같이 있어줘. 오오오 사랑해 사랑해 그녀가 날 보내요.
에이!
아무래도 내가 마음에 들었나. 아하, 사랑해 사랑해 결국 고백했지만 그녀
헤이!
애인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늘 꽝이야. 나 어서 체념하고 돌아가자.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 오늘 꽝이야. 나 어서 체념하고 돌아가자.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 음, 그게 진정한 카사노바야.
감사합니다.
Thank you.